타세요. 빨리 와.
타세요.
그게 훨씬 나아. 그치, 동아.
왜? 잘했네. 생각보다 좁다, 여기.
어, 쟤가 되게 작아, 여기. 넣어봐. 그렇지. 기분 좋지? 동아. 살짝 졸리다.
송이 찜질방에 왔어요, 지금. 예쁜 짓 해보세요, 예쁜 짓. 예쁜 짓. 아이고. 통통통. <laughs> 우유 나오는 거 기다려, 송이. 알았지? 어. 문 닫아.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우유 먹어봅시다. 네, 280. <laughs> 미끄 탑시다, 미끄. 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어쭈. 책 읽어줘? 일로 앉아. 엄마한테 앉아. 꼬르르. 맘마 주세요. 아, 맘마. 와, 잘 먹었습니다. 맘마 주세요. 아, 아이고, 잘 먹어요. 어? 앉으세요. 신발 신어야죠. 일로 오세요. 아! 발이 왜. 제자리 두고 오시고요. 그렇지.
송이 안녕? 오. 그래, 그거 읽자. 엄마랑 책 읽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응, 엄마가 책 읽어줄게. 앉으세요. 내려가 볼까? 왜? 거기 꼭 가야지, 하수구에. 더워, 송이야. 재밌어. 자동차 좋아. 오, 인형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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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조심해. 일어나. 오, 괜찮아. 빨리 아빠한테 가보세요. 아빠 온다, 아빠. 아빠 온다. 아빠. 아빠. 아빠 왔다. <laughs> 방금 아빠 왔다 이랬지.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버지.
아빠 찾았지 계속?
어?
아빠 손 아프대, 손.
왜, 손이 왜?
몰라.
아파?
여보도 거의 혼자 자랐잖아.
<laughs> 혼자 누가 보면 고아인 줄 알겠다. 뭘 혼자 자라 혼자 자라긴.
<laughs> 너
독립심이 강하다고 해야지. 뭘 혼자 자라 혼자 자라긴.
<laughs> 그게 그 말이지. 이거 뭐예요? 포도지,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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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없지? 승희야, 이거는 뭐예요? 사과? 아니, 사과가 아니고 수박? 앉아보세요. 그렇지. 머리 빗어보자. 엄마가 머리 예쁘게 빗어줄게. 어? 왜요? 이렇게 빗을 거야. 왜? 슉. 슉. 성이야 빗을 거야? 왜 이렇게 잘하네? 멋쟁이네? 어이구. 머리도 빗고 우리 송이. 어? 사랑해.
아기 사랑해. 어. 왜 이렇게 아기 좋아해? 엄마는? 아기 인형을 제일 좋아하지? 아기 안녕. 건상. 왈왈. 왈왈. 왜? 누가 그런다고 그래, 뭐. 망망? 뭔가 여기다 놨지? 그만 일어나면 안 될까요? 그만 일어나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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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쁘다. 좋아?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문 닫으세요. 송이야, 문 닫으세요. 송이 등장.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우리 애기? 우유 먹으러 왔어요? 엄마 우유 아직 안 했는데? 어? 기다려요. 기다릴 수 있어요. 진짜? 어? 그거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됐어. 네모도. 옳지. 넣어보세요. 넣어보세요. 옳지. 하지 말라니까? 응? 일로 오세요. 유치원 갈 준비할 거예요. 송이는 이따가 빗어요. 자꾸 자기 엄마가 빗어주고. 자, 송이가 빗어봐 그러면. 에이그. 다 자기가 한다고. 응? 엄마도 머리 빗어줘. <laughs> 송이의 오늘의 OOTD. 살면서 처음 다리미질. 어? 하고. 대충.
왜? 엄마 치카치카 할 거야? 송이도 치카치카 하자, 일로. 송이도 치카치카 치카. 치카치카 치카. 깨끗깨끗 깨끗깨끗. 구석구석 해야 돼요. 볼게요. 가자. 가자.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뭐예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일로 오세요. 왜 안 나가? 문이 다 꼈는데? 어떻게 문이 다 꼈는데? 애기는 인식 안 해주나요? 애기도 인식해주네요. 일로 오세요. 응? 다리 타. 옳지. 옳지. 갑시다. 슈슈슈. 뭐야, 비가 갑자기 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으아! 갑자기 빨리 가니까 송이가 좋아하네. 우와, 스릴스릴. 으아! 빨리 갈까요? 우와! 벌써 왔네. 네, 송이 잠시만요. 네. 기쁨의 댄스. 댄스 타임.